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11월 8일 금요일 상장하는 에어레인의 최종 유통 물량과 필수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익은 기대도 하지 말고 손실이 적기만 바랍시다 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에어레인은 11월 8일 금요일 단독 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주에만 4일 연속으로 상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사주조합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레인의 공모에는 우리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이 없습니다. 우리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이 없기에 우리사주조합의 실권은 발생할 수 없습니다. 이어서 기관 투자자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레인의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들은 모두 청약을 하였고 최종 배정까지 완료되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실권은 없었습니다. 이번 청약의 균등 배정 주식수는 1.25주입니다. 그에 따라 청약하신 분들은 모두 배정을 받았습니다. 평상시라면 한 주가 아닌 두 주를 받으신 분들이 매우 운이 좋다고 할 텐데 최근 같아서는 한 주 받으신 분들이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최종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레인은 공모가 23,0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1,880억 원입니다. 에어레인의 상장 시가총액을 이전 상장 종목들과 비교해보면 웨이비스, 밀리의서재보단 조금 더 크고 셀비온, SOS랩보다는 조금 작은 시가총액입니다. 에어레인의 시가총액은 보통인 편입니다. 에어레인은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 확약 신청이 0.46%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추가 배정 비율이 평균보다 살짝 높은 수준밖에 되지 않기에 최종 의무보유 확약 배정 비율은 1.27%가 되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이 배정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35.13%에서 조금 낮아진 34.99%가 되었습니다. 사실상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658억 원입니다. 이어서 주체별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일 최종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58.44%, 일반 청약자가 10.49%, 국내 기관이 30.85%, 해외 기관이 0.22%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해외 기관 비율은 거의 없는 것과 다름이 없지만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비율은 절반이 넘는 58.44%입니다. 규모가 작지 않기에 금액으로도 384억 원 수준입니다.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에어레인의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들을 살펴보면 8개의 펀드와 투자조합 같은 벤처금융, HL, DNI 한라, 사모투자신탁, 그리고 기타 주주 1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비율을 살펴보면 벤처금융이 47.6%, HL, DNI 한라가 17.3%, 개인 1명이 6.3%, 사모투자신탁이 14%, 기타 주주 15명이 14.8%입니다. 에어레인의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는 벤처금융, 회사, 사모투자신탁 등 기관 투자자의 비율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에어레인의 소액주주는 18명으로 규모가 적은 편입니다. 에어레인은 비상장 플랫폼에서 거래 내역이 없기에 기타 기존 주주분들은 일반 개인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주주들의 취득 단가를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레인의 기존 주주분들은 5,714원, 8,568원, 1,904원, 13,131원에 지분을 취득하였습니다. 공모가에 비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상장 이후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후 1개월 뒤 19.58%의 지분이 매각 가능해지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임직원분들에게 부여된 주식매 선택권 스톡옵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톡옵션은 모두 임원분들에게만 제공되어 있고 전부 의무보유기간이 2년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당분간은 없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에어레인은 상장 이후 보통주로 전환될 수 있는 우선주 전환사채는 없습니다. 에어레인의 상장 유통 물량을 이전 상장 종목들과 비교해보면 웨이비스, 블루엠텍, 토모큐브보다 조금 더 많고 한중 NCS, 제일 MNS보다 조금 적은 유통 물량입니다. 2023년 6월 말 이후 상장 종목 유통 물량과 비교해보면 해당 기간 평균 상장일 유통금액이 388억 원인 것을 감안할 때 에어레인의 상장일 유통 물량은 상당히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인 2024년 5월 이후 상장 종목 유통 물량과 비교해보면 최근 상장 종목들 중에서도 조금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어레인의 상장일 유통 물량은 평균적으로 작은 규모는 아닙니다. 하지만 10월 상장 종목들과 비교하면 에어레인보다 좀 더 큰 시메스, HNS하이텍, 클로봇, 성우, 에이럭스 등이 있기에 아주 큰 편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어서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레인은 상장일 공모가 23,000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400%는 92,000원, 하한가 60%는 13,800원입니다. 청약하신 분들을 위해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진행된 청약이 많아 증권사를 기억하시기 쉽지 않습니다. 에어레인은 신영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청약하신 분들은 신영증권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영증권은 대규모 증권사가 아닙니다. 여기에 청약하신 분들이 모두 주식을 배정받았기에 최종 배정받으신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이번 에어레인을 청약하고 배정받으신 분들은 8시 40분 전에 미리 로그인하시고 준비하시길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례 청약을 하신 분들은 12.36%가 상승한 25,842원은 되어야 이익이 발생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청약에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손실을 마이너스 10%로 제한할 수 있는 환매 청구권이 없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에어레인은 바로 전날 상장한 토모큐브와 상장일 유통 물량이 거의 비슷합니다. 6억 정도밖에 차이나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체별 비율을 살펴보면 토모큐브의 기존 주주는 51.39%, 에어레인은 이보다 조금 더 많은 58.44%입니다. 상장일 유통 물량은 비슷하지만 기존 주주 비율이 에어레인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토모큐브의 상장일 성적을 살펴보면 상장일 시초가가 마이너스 23.44%, 고점도 마이너스 12.56%, 저점은 하한가에 가까운 마이너스 37.19%, 종가는 마이너스 37.06%입니다. 공모주 청약을 하신 분들은 손실 없이 빠져나올 타이밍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에어레인은 상황이 나빠지기 전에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을 진행했었습니다. 그 결과 희망 공모가액 밴드 상단 18,500원을 24.32%나 초과하여 공모가가 결정되었습니다. 최근 상장 종목들을 살펴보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 상단을 유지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바로 전날 상장한 토모큐브가 너무 안 좋은 결과를 기록하였기에 에어레인에도 매수세가 들어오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절대 하한가 매도는 하지 마시고 공모가 회복까지 기다리기보다 적당한 선에서 손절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장일은 전일 미국 지수, 테마주 형성 등에 따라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합니다. 상장일 진행되는 라이브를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